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박재완 충북도의원이 도의회 사무처에 의원직 사퇴서를 제출했습니다. 재선거 당선 5개월 만으로 그의 지역구 보은군은 또다시 도의원 공석이 됐습니다. 임가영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입건된 박재완 도의원이 8일 도의회 사무처에 사퇴서를, 국민의힘 충북도당에는 탈당계를 각각 제출했습니다. 지난 4월 충북도의원 재선거에서 당선된 그는 앞서 선거 과정에서 마을 이장들에게 식사와 금품을 제공한 혐의로 입건됐으며 이번 사퇴서 제출은 이와 무관치 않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제로 박 의원은 시민단체로부터 사퇴 압박을 받은 데 이어 경찰 수사 과정에서 관련 혐의를 인정하는 등 스스로 당선 무효 처분까지 이어질 것을 염두에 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충북도의회는 오늘 16일 2차 본회의에서 표결을 통해 박 의원 사퇴 여부를 의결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 박재완 의원님께서 오늘 사직서를 도의회 총무담당관실에 제출하였습니다. 이후로다가 사직 처리는 제385회 제2차 본회의 때 본회의에서 토론 없이 표결로다가 사직을 처리하게 됩니다.
박 의원 사퇴가 예상대로 처리되면 그의 지역구 보은군은 재보궐선거 뒤 또다시 현직 도의원이 공석이 되는 초유의 상황을 맞게 됩니다. 이에 따른 재선거 여부도 현재로선 불투명합니다. 충북선관위는 사퇴가 확정되면 재보궐선거 실시 여부를 검토할 예정인데 현행 공직선거법은 임기 만료일까지 1년 미만이 남았을 경우와 4분의 1 이상이 거론되지 않을 경우에는 보궐선거를 하지 않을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박 의원의 경우 임기가 1년 이상 남았기 때문에 재선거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지만 선관위 검토 결과를 지켜봐야 할 상황입니다. HCN 뉴스 임가영입니다.